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생방송 전국교회는 지금, 저는 박세현입니다. 눈만 돌리면 빠져들기 쉬운 유혹이 곳곳에 참 많이 있죠. 세상으로부터 구별된 삶을 살아야 하는 크리스천이지만 사실은 머물 곳과 머물지 말아야 할 곳을 구분조차 하기 힘든 것이 우리의 현실입니다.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를 통해서 어제보다 오늘, 오늘보다 내일 조금 더 구별된 삶을 살아갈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생방송 전국교회는 지금, 오늘은 전국 곳곳에서 구별된 모습으로 사명을 감당하는 현장과 교회 만나보려고 합니다. 먼저 현장 나가 있는 기자들 한번 만나보도록 하죠. 네, 호남과 수도권, 중부와 영남, 오늘도 네 개 권역별 지역본부에서 여러분들 찾아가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목회자나 크리스천의 삶과 신앙 이야기를 들어보는 영상 칼럼 시간입니다. 씨티에스 중부본부에서 준비했습니다. 중부본부 나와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중부본부 이슬기입니다.
네, 세계 지도 앞에 서 계시네요. 오늘 영상 칼럼에서 어떤 분 소개해 주십니까?
네, 저는 오늘 다음 세대를 복음 안에서 세우기 위해 다방면으로 노력하고 계시는 한 목회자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대전 대흥침례교회 조경호 목사님이신데요. 조경호 목사님께서는 다음 세대를 올바로 세우기 위해서는 아이들의 부모가 먼저 말씀 안에서 바르게 훈련되어야 한다는 생각에 부모를 교육해 다음 세대를 세우는 통로로 만들고 계십니다. 조경호 목사님께서 들려주실 특별한 다음 세대 이야기 궁금하시죠? 지금 함께 만나보시겠습니다.
교회 기, 기성세대의 고정관념, 이게 깨지지 않는 한 다음 세대에 대한 혁신은 없어요. 그러니까 이런 사회 속에서 자녀들을 제대로 가리키려면 이제 다시 성경으로 돌아가는, 그래서 자녀를 가리키는 교사는 부모다. 어, 제가 대전 대흥침례교회에 온 게 이천십삼 년 십이월에 여기 육 대 담임 목사로 부임을 했는데, 그때는 이미 이제 한국교회 쇠퇴기가 시작이 돼서 주일학교가 없는 교회들이 많이 늘어나기 시작했고, 부모님들이 자녀 교육을 그냥 택배 서비스만 하면 다 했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아이들을 위한 학교 공부는 학원에 데려다 주면 끝나고, 그 다음에 아이들 신앙교육도 주일학교 데려다 주면 끝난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일 큰 문제는 부모, 부모들의 고정관념, 교회 기, 기성세대의 고정관념, 이게 깨지지 않는 한 다음 세대에 대한 혁신은 없어요. 이게 깨져야 교회 전체 구조가 교육 공동체로 바뀌어져야 돼요. 그런 변화가 일어나야만 다음 세대가 가능해요. 지금은 이미 그 데살로니가 후서에서 말한 불법의 비밀이 활동하기 시작했다고 그랬는데, 바울이 경고했는데, 그 불법의 비밀이 바로 지금 우리 시대에는 동성애 코드예요. 그러니까 성 정체성을 무너뜨리는 것 자체는 인간의 기본 윤리와 인간의 삶의 질서를 무너뜨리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사회 속에서 자녀들을 제대로 가리키려면 우리가 부모가 신앙, 하나님 말씀을 제대로 가르쳐야 될 뿐 아니라 어쩌면 이제 홈스쿨링이 하나의 대안이 될 수도 있어요. 그러면 교회는 지금 한국의 몇몇 대형 교회들은 부모들이 홈스쿨링 할 수 있는 홈스쿨링 센터가 교회 안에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급격한 움직임들이 일어나지 않을까 그렇게 전망을 하고 있어요. 근데 최근에 일어나고 있는 다음 세대 교육의 여러 운동 중에 포 포틴, 네 살에서 십사 세, 포 포틴 무브먼트의 핵심도 부모가 내 아이를 하나님 말씀으로 양육한다. 그 다음에 디 식스, 신명기 육 장에 있는 쉐마 말씀을 가지고, 그래서 부모가 부지런히 집에서 하나님 말씀을 가르친다. 이런 것들이 이제 최근에 한국교회에 소개가 되면서 이제 한국교회도 이제 다시 성경으로 돌아가는, 그래서 자녀를 가리키는 교사는 부모다. 이런 이제 혁신 운동이 일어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대전 대흥침례교회도 다음 세대 사역을 이제 준비하고 이천십사 년부터 다음 세대 사역을 시작을 했다가 일 차는 실패했어요. 일 차 실패하고 이제 올해 들어와서 이제 두 번째 프로젝트로 두빛나래, 두 개의 빛나는 날개라는 이제 그 이게 두빛나래가 순수 한글이에요. 그 두빛나래 사역이 시작이 됐는데, 두 개의 빛나는 날개는 하나님이 가정과 교회를 창조하셨다. 그래서 하나님 창조하신 두 개의 빛나는 날개, 가정과 교회가 어떻게 다음 세대의 사역을 이끌어갈 수 있을까? 이제 그 프로젝트 이름이 이제 두빛나래가 된 건데, 그러니까 가정과 교회의 그 다음 세대 사역의 가장 중요한 이제 두 가지 포인트가 있어요. 하나가 뭐냐면 이제 부모와 자녀가 같은 성경 본문을 가지고 말씀을 나누는 거예요. 이제 두 번째가 부모와 자녀가 어떻게 해서 이 일을 이 그 다음 세대를 이끌어 가야 되는가에 대해서 이제 저희들이 이제 부모를 교육하고 부모가 집에서 자녀를 양육하는, 그래서 이제 주일학교가 다음 세대를 책임지는 게 아니라 가정에서 부모가 자녀를 책임지는 이런 구조 변경이 다음 세대 전략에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두빛날개에서 지금 하고 있는 게 부모를 교육을 해서 부모가 집에서 복 있는 사람 교재를 가지고 매일 십 분에서 십오 분 자녀에게 자녀와 같이 말씀을 나누고, 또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해주고, 또 그 말씀 본문에서 자녀의 일상생활에 어떤 일이 있었나 같이 부모와 자녀가 삶을 나누고, 그리고 이제 민수기 육 장에 있는 대제사장의 기도문으로 부모가 자녀를 축복 기도해주는 이, 이런 구조가 지금 다음 세대 전략이거든요. 그러니까 다음 세대의 가장 중요한 그 핵심이 뭐냐면 주일학교가 아이들을 가르치는 주체가 아니라 부모가 아이들을 그리스도의 제자로 만드는 주체라는 거예요. 다시 하나님 말씀으로 돌아가서 시작해야 하나님께서 한국교회를 되살려 주실 거예요. 그게 바로 신명기 육 장에서 말한 내 집에서 부지런히 하나님 말씀을 가르쳐라.
그러니까 집에서 부지런히 하나님 말씀을 가리키는 가정이 회복이 되면 교회가 회복이 되고 사회 전반에 새로운 변화를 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그러면 지금의 쇠퇴기에서 하나님이 한 번 더 한국교회에 새로운 일들을 하실 수 있다고 기대가 돼요. 그러니까 교회가 여러 가지 부흥회라든지 세미나라든지 뭐 그런 일들도 중요하지만 다시 하나님 말씀으로 돌아가서 내 자녀를 부지런히 가르쳐라. 여기부터 시작하면 똑같은 실패는 없으리라고 생각이 돼요.